좌표 평면에서 자연수 n에 대하여 무리함수 y는 루트 4분의 x 플러스 3의 그래프와 x축, y축 및 직선 x는 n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포함되는 정사각형 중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사각형의 개수를 fn이라 하자. Fn이 100 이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대값, 그때 fn 값 이렇게 구했죠. 각 꼭지점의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입니다. 정수. 뭐 1,1, 1,2 이런 식으로 된다는 소리죠. 아, 그리고 한 변의 길이가 루트 5 이하이다. 이렇게 되네. 제일 먼저 지금 요거를 좀 하나하나 그려봐야겠죠. 근데 이게 이제 지금 이렇게 됐을 때, 저는 마이너스 3,0이죠. 그러므로 1, 2, 3, 마이너스 3, 0이고, 이거는 y 같은 경우에는, y절편 같은 경우에는 x는 0을 대입하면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죠? X는 0일 때 2분의 루트 3이 될 건데, 이걸 1.7, 0.8, 1이 안 된다. 그죠? 1이 안 되고, 1이 되고, 1이 안 되는 점쯤 되니까 일단 놔두고, 그 다음에 1일 때 1이면은 1이죠. 1. 이렇게 됩니다. 지나는 거는 지금 이런 식으로 될 거죠. 이런 식으로. 좀 안 되니까 0일 때. 그 다음에 좀 보기 편하려면은 2분의 루트 x 플러스 3을 해서 위에가 좀 자연수가 되게끔 하면은 6을 하게 되면은 9, 3, 2분의 3, 6일 때 2분의 3 나오고, 자, 그럼 6보다 더 좀 높은 수, 13? 13 하면 어찌 됩니까? 13 하면은 루트 16, 2, 2가 된다, 그죠? 됐죠? 2, 이렇게 해갖고, 2, 3, 4, 5, 뭐 이렇게 해갖고 쭉 갈 거 아닙니까? 여기가 13, 대 2가 되니까 자, 인수를 한다고. 자, 이렇게 됐을 때 정사각형은 2, 3, 4, 5 해놓고 여기 뭐 이쯤 12, 뭐 11 점점점 한 다음에 자, 1 되는 이 보면은 여기 이럴 거죠. 자, 이 위에서는 여기는 뭐 정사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죠? 그럼 여기서 정사각형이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죠. 이거 그리고 한 변의 길이가 루트 5 이하니까 이렇게 쭉 만들어질 거라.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13일 대 2죠. 자, 이렇게 되면 이게 몇 개냐 하면은 요거 딱 봤을 때 3개가 되죠. 저기 이때는 4 빼기 1 해갖고 3개 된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13 빼기 1을 하면은 12개가 지금 만들어집니다. 이게. 자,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돼 있고, 자, 이제 좀 잘 꺼봅시다. 1, 2 이렇게 끌을 거죠. 지금 이제 13까지는 이제 여기 13은 이제 1, 2가 되고 됐잖아요. 여기까지, 그죠? 여기까지 됐는데 뭐 이렇게 마이너스 3. 자, 여기까지는 개수 세었고, 그 다음에 우리 여기 3이 되는 게 있는데, 3 같은 경우에도 좀 더 그랬다. 자, 3 3, 1이 되고, 그 다음 번째 되는 거는 이게 x 대신에 x 플러스 3 저기에 32, 33을 넣으면 돼요. 33. 33을 대입하면 루트 36, 2, 1이 되고 6이니까 이게 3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33.
33이 되면은 3이 되는 거야. 자, 지금 이런 식으로 하겠죠. 이런 식으로 쭉 갑니다. 자, 이제부터 좀 만들어지는 게 조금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 일단은 여기서 하나 정사각형 한 칸짜리 하나로 이루어진 거, 요렇게 돼 있는 거 모양은 당연히 이제 여기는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부터 그죠? 14, 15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렇게 발생하죠, 그죠? 이렇게 여기도 발생합니다. 이렇게 이제 두 칸. 그리고 여기도 여기가 겠지. 이렇게 됐겠지. 32. 이렇게 발생하죠. 그럼 이때의 요 개수는 33에서 13을 빼야 되겠죠, 그죠? 33 빼기 13을 하면 됩니다. 13을 하면은 20이 되죠. 또 그 하나 더 있잖아. 또 이렇게 되었고, 이것도 20. 네, 총 여기서는 40개가 발생하죠. 자, 이런 모양. 자, 그런데 요 모양 되잖아요. 요 모양. 그죠? 지금 이 보시다시피. 자, 요런 모양. 뭐냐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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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 자, 이렇게 된 거는 발생하는 게, 잘 보세요. 16 가게 되면은, 자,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하나 발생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나 발생하고, 두 개 발생하죠. 그럼 그 개수 셀 때 편한 거는 16에서 14를 빼면 두 개다. 이렇게 하면 마찬가지로. 자, 여기 왔을 때도 이런 게 발생하는데 33에서 총 개수는 14를 뺀 게 낫다는 거지. 아시겠죠? 그러면 33 빼기 14를 하게 되면은 바로 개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9, 1, 19개가 되죠. 이런 모양. 자, 그 다음에는 이런 모양이 있겠죠. 요렇게. 자, 이 모양. 이 모양도 요렇게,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있죠, 이거는. 왜냐면 이거 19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왜냐면 이쪽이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다시 그려보면은, 좀 널찍하게.
자, 이렇게 됐겠죠. 그 다음에 예를 들면은 12. 자, 이 부분에서 이게 하나 더 발생합니다. 자, 보세요. 요렇게 발생을 해버려요. 이렇게 하나 더, 한 개 더. 그러므로 이거는 19개가 아니라 이거는 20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때 생긴 거 한번 보면은 요거 12개, 20개, 20개, 19개, 20개. 이거 60개, 요거 31 해서 91개가 지금 발생했죠. 자, 그러면 또 한 개 더 해보면은, 자, 이거 좀 연장하고, 자, 34, 4 하게 되면은, 자, 이때 늘어나는 거는 요 한 개, 두 개, 세 개 늘어나죠. 세 개 늘어나고, 그 다음 이게 또 늘어나죠. 요렇게 요거 한 개 더 늘어나고, 그 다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요겁니다. 자, 여기 또 이렇게 만들어져. 이렇게 한 개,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두 개 늘어나고, 그 다음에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요런 모양 요리 됐을 때 이리 되면 이 2고 1이니까 이게 루트 5입니다. 길이가. 그러므로 요거 됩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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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이거 한 개 더 늘어나는 거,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총 늘어나는 게 7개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98, 한 개를 더하게 되면은 35 하면 벌써 이거 하나 둘 세 개 늘어나잖아요. 101개 되니까 이미 답은 구했죠. 그죠? 그러므로 34, 최대값은 n은 34, 이게 a가 되죠. 그때 fn 값 98, b는 98이 되고, 그러므로 a 더하기 b니까 34 더하기 98은 12, 13, 132가 답이 됩니다. 자, 저럴 때 얼마큼 늘어나는가 한번 해봅시다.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이 세 개 늘어나잖아요. 또 세 개 늘어나고, 그 다음 당연히 요게 지금 두 개가 됩니다. 두 개 늘어나고, 그 다음 당연히 요거, 요거, 요거 두 개. 자, 그 다음 조심해야 되죠. 자, 이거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자, 요렇게 하나 되는데, 그죠? 되죠? 요것도 되잖아. 또 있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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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결. 이 2가 됩니다. 그러므로 총 늘어나는 거는 9개가 늘어나죠. 만약 이까지 되면은 총 몇 개냐면은, 요렇게, 이거, 요렇게 더하게 되면은, 9개 더하면은, 107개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됐을 때. 이거는, 야간 우리가 구하는 거는 100개 이하, 예, 해서 A 플러스 B에서 132가 됩니다.